안녕하세요. 이윤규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수험생분들 주말을 좀 어떻게 보내면 될지 그런 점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째, 일단 여러분들이 주말에 쉬어야 되는지 또는 안 쉬어야 되는지 여기 대해서 이제 뭐 기준들을 많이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제가 보는 어떤 공부 초보분들이 주말에 일단 대부분 안 쉬세요. 근데 여러분 주말은 반드시 쉬셔야 돼요. 근데 무조건 쉬어야 된다라는 느낌보다는 여러분들이 조금 이런 걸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주중에 어떤 계획들이 존재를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공부라는 거는 완결성 있게 해야 되는데, 내가 어떤 주중에 공부가 완성된 상태가 일이라고 한다면, 즉 백 퍼센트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공부가 어떤 거는 구십 퍼센트에서 끝났고 어떤 거는 백이기도 해요. 어떤 건 또 구십구이기도 하고. 근데 어떤 사람이 공부를 월화수목금 다섯 개를 하는데 그 중에 세 개는 백 퍼센트고 두 개는 팔십 퍼센트예요. 근데 어떤 분은 다섯 개를 모두 했는데 공부의 완성도가 구십구 퍼센트다. 누가 더 잘하는 것 같으세요? 제가 볼 때는 앞에 분, 즉 세 개를 완성도 백을 만들어 놓은 분이 훨씬 잘하시는 것 같으세요. 여러분들이 평일에 공부를 할 때 완성도 백을 만들면 물론 너무 좋겠지만 뭐 학원을 다니신다든지 아니면 뭐 진도라든지 이런 어떤 문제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기는 힘들죠. 이해도의 문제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완성도가 떨어지는 과목들을 주말에 보충을 해주셔야 돼요. 이때 새로운 진도를 나가거나 이런 것은 별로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공부라는 건 사람이 결국 시간이 지나면 점점점 망각을 하게 돼 있어요. 까먹게 돼 있단 말이죠. 근데 내가 이 까먹는 걸 계산에 꼭 넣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구십구에서 공부가 어 굉장히 나는 남보다 많이 했어. 쟤들은 막 팔십에 그치네? 나는 구십구야. 이런 어떤 자만심, 우월감을 느끼시면 안 돼요. 제가 볼 때는 공부가 아직 미완성인 게 다섯 개나 있는 분인 거예요. 공부를 안 했다고 내가 느끼는 분들은 오히려 공부를 완성을 세 개나 하는 분이에요. 되게 재밌게 이런 분들이 시험을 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나중에 시험이라는 게 보통 뭐 육 개월 이상 기간을 두고 이제 준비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래서 어? 야, 내가 분명히 같이 공부할 때 쟤보다 더 열심히 했고 잘한 것 같고 하루하루를 충실히 산 것 같은데 왜 쟤가 점수가 합격을 했고 나는 안 됐을까? 엄청난 이런 자괴감에 빠지게 되는 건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공부의 완성도를 높이는 시간으로 주말을 활용해야 되고, 이게 절대적인 기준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내가 어떤 주중의 공부를 완성이 모두 된 상태다면 주말은 쉬세요. 주말 쉬시는데 다만 제가 추천해드리는 방식은 토요일, 일요일 모두 쉬시는 게 아니라 토요일 한 저녁까지는 공부하시길 권장을 해드려요. 오후까지도 괜찮아요. 그리고 한 오후나 저녁부터 이렇게 일요일 어, 오후나 저녁까지 쉬는 거예요. 어, 이틀을 합치면 하루가 나오게 쉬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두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은 주말 저녁, 특히 일요일 저녁에는 공부를 시작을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블루 먼데이라고 하는 월요병 있죠. 월요병이 왜 오는지 아세요? 수험생분들이 월요일에 돼서 공부를 다시 시작하려고 하면 뭔가 잘 안 돼요. 물론 이제 거꾸로인 분들도 가끔 계시기도 하죠. 월요일부터 점점 안 되는 분도 계시는데 월요일에 가장 잘 되다가, 근데 대부분의 분들은 너무 주말을 확실하게 쉬어버리면 월요일에 제가 공부가 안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요일 저녁부터는 공부를 시작을 해주셔야 돼요. 왜? 월요일에 본격적으로 시작했는데 공부가 안 되면 정말 자괴감이 심각해요. 근데 내가 쉬다가 아 그래 내일 할 공부를 미리 하고 있어라고 한다면은 이때 워밍업이 되면서 자괴감도 안 들거든요. 그래서 일요일 저녁부터는 적어도 공부를 꼭 시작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 세 번째, 여러분들 쉴 때는 그럼 뭘 하면 좋느냐? 여기 대해서는 뭐 어떤 기준이 있는 건 아닌데 다만 너무 중독성이 심하거나 긴 어떤 시간을 필요로 하는 것들을 좀 하지 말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게임 같은 것들도 뭐 어떤 분들은 롤을 하시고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sniping 게임 이런 거 하고 그랬는데 암살 게임 이런 거 하고 그랬는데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어, 전략 시뮬레이션, 뭐 삼국지 같은 걸 해가지고 막 이거 한 번 깨는데 사 일, 오 일 걸린다 이러면은 과연 벗어날 수 있을까요? 그죠? 이런 것보다는 좀 짧은 period로 끝내는 게 조금 더 바람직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주말에 너무 내가 쉴 때 몰입해서 쉬고 어떤 공부의 어떤 그 남아있는 그 느낌을 좀 없애는 건 중요하긴 하지만 또 그렇다고 공부 말고 더 재밌는 거에 빠질 수 있는 항상 위험이 존재한다는 것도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왜? 대부분 사람에게 공부보다는 노는 게 재밌을 거란 말이죠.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사실 주말에는 제가 뭐 공부에 대한 것들 좀 어떤 식으로 좀 전달해드리는 게 좋을지 고민을 좀 많이 하는 편인데, 주말에 휴식하는 어떤 주말을 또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 이런 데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없고, 또 제가 개인 지도를 하다 보니까 주말에 안 쉬는 분들이 너무너무너무 많으시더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진짜 장기간 이렇게 달리, 달려버리시면은 첫째로는 너무 지쳐요. 정신 체력, 그 다음에 육체적인 체력 두 부분에서 모두 손실이 생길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잘 보시면 원리적인 부분 제가 조금만 더 보충을 해드리면은 공부라는 건 결국에 내 머릿속에 들어있는 회로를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회로라는 건 결국에 외부로부터 지식을 받아들여 가지고 내가 회로를 만들거나 수정하는 과정인데, 여기선 반드시 텀이 필요해요. 텀. 이게 이제 외국 논문에서 스페이스라고 부르는데, 이 텀이 있지 않으면 내 지식이 수정되고 숙성되는데 시간을 그만큼 들이지 않으면 내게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말만큼은 의도적으로 텀을 두셔서 휴식을 하는 것도 공부 전략의 일부이고, 거기서 여러분들이 좀 쉽게 빠져나올 수 있는 거를 선택하는 것도 실력의 일부라는 사실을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좀 제가 주말에서 가벼운 영상을 준비하려고 했는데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상 이윤규 강사였습니다.